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에 내접하는 정육각형이면 요 원이 반지름이 2인 거 맞지? 이 원이 여기가.
아, 그래요?
한국말 못 읽어요?
와, <laughs> 이젠 다른 데까지.
아니 요 원이 이 원에 내접하는 정육각형. 그러면 이 파란 게 반지름 2.
아, 네.
그래 안 그래?
네.
그쵸?
네.
그러면 지금 여기 중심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갈라요. 가르면 요게 정삼각이 나오거든? 그래 안 그래?
맞아요.
그러면 이 정삼각이 이렇게 이 정삼각인 거니까
네.
여기가 60, 60, 60이야. 그래 안 그래?
맞아요.
네.
그러면 봐봐. 여기서 얘를 여기 이 원도 있을 거 아니야.
네.
그러면 봐봐. 얘 원은 지름이 2죠.
네.
반지름이 1 되는 거 맞죠?
네.
네.
이게 한 변이 2니까.
네.
그러면 여기 중심에서 요렇게 잘라봐봐. 잘라서 이렇게 자르면요. 봐봐. 그럼 잘라보시면 각도만 보면 되는데 지금 요 길이하고 얘는 같은 길이가 되는 거 맞죠?
네.
맞아?
맞아요.
반지름이니까.
네.
근데 이게 60이에요. 정삼각, 정삼각 이거. 이렇게.
음, 이건 좀.
괜찮아요? 그러면은 여기가 60이죠. 얘도 60이죠. 그러면은 여기도 60이네요. 그럼 요거 요만큼만 얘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못 구하는데 그럼 나머지를 빼면 되는 거 아닌가? 그러니까는 무슨 말이냐면 요 정삼각형 넓이를 구해. 한 변이 2니까 바로 구할 수 있잖아. 그래 안 그래? 거기에서 요 부채꼴 하나하고 요 삼각형 두 개만 빼면은 파랑색 하나 나오죠?
네.
얘를 6배 하면 되잖아요.
네.
괜찮아요?
네.
답 내봐.
그럼 약속 지켜요.
일로와. 돈이 돼요? 그러니까 이거 정삼각형 넓이가 얼마냐면 얼마야? 4분의 루트 3 곱하기 4가 이 빨간 넓이죠.
네.
그러면 1짜리가 두 개 있는 거 맞죠?
네.
여기 빼기 해갖고 1짜리니까 그냥 4분의 루트 3 되는 게 이게 두 개 있는 거 맞아요?
네.
이거 더하기하고 요 가운데 부채꼴은 그 2분의 1 r제곱 세타니까 3분의 파이 쓰면 되는 거 맞지? 그러면은 요렇게 지울 수 있는 거 맞죠?
<clears throat> 네.
그리고 얘를 몇 배? 요만큼을 6배 하면 되는 거 맞죠?
맞아요.
하나 넓이 구한 거니까.
네.
그럼 해봐. 해보면 얘가 루트 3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에다가 어? 얘가 플러스 6분의 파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은 얘 둘 더한 게 그냥 2분의 루트 3이죠?
네.
그러면은 아, 이거 빼기죠, 빼기.
네.
아닌데? 아, 요렇게 가서 이거 빼기면 얘도 빼기죠, 여기도. 빼기 분배해야지, 이거.
네.
이렇게. 돼요?
<clears throat> 네.
그럼 여기다 빼기 6분의 파이하고 6배 하면은 답은, 어?
4번.
4번 되나 본데요? 괜찮아요?
네.
그쵸?